오늘의 설교 제목은 대환란의 특징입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하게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세상이 마냥 이렇게 영원할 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도 믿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누가 믿든 안 믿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예언은 성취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대환란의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 슬프도다 그날이 크므로 어떤 때도 그와 같지 않나니 그날은 야곱의 고난의 때라. 야곱이 누구인가요? 이스라엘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고난의 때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뒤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동안 그들을 본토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지막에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 위해 칠 년이라는 기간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는 용서해 주시지만 회개를 위해 그 대환란, 용광로를 지나가야 합니다. 그 고난 속에서 깨닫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완전한 회복까지 칠십 주를 정해주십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칠십 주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성에 정해졌나니. 칠십 주는 사백구십 일이 아닌 사백구십 년입니다. 예언에서의 하루는 일 년으로 계산하기에 일 주는 칠 일이 아닌 칠 년이고 칠십 주는 칠십 곱하기 칠 해서 사백구십 년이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알고 깨달으라. 예루살렘을 복원하고 건축하라는 그 명령이 나오는 때부터 메시아 통치자까지 칠 주와 육십이 주가 될 것이요 그 거리와 그 성벽이 재건되리니 곧 고난스런 때들이라. 예루살렘을 복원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온 것은 비씨 사백사십오 년, 주님이 십자가에서 끊어진 것은 에이디 삼십 년입니다. 메시아 통치자가 끊어지면서 칠 주와 육십이 주, 즉 육십구 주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일 주, 칠 년 대환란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육 절 또 장차올 그 통치자의 백성이 도성과 성소를 파괴하리니 그 끝은 홍수로 뒤덮일 것이요 그 전쟁의 끝에는 황폐함이 정해졌느니라. 여기서 장차올 통치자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마지막 한 주 동안, 즉 칠 년 동안 이스라엘과 언약을 확정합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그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주 동안 언약을 확정하고 그 주의 중간에 그가 희생제와 예물을 금지시킬 것이요.
적그리스도는 평화조약을 맺는데 그 주의 중간, 즉 삼 년 반에 희생제물을 금지시키고 자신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후 삼 년 반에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예언을 다 해놓으신 일들입니다. 이 칠 년 대환란 동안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이 차적으로는 모든 민족을 심판하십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이 절. 이는 주의 진노가 모든 민족 위에 임하고 그의 분노가 그들의 모든 군대 위에 임하시니 그가 그들을 완전히 멸하시며 그가 그들을 살육되도록 넘겨주셨음이라. 마지막에 전 세계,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민족들이 피바다가 되는 것입니다. 이천팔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이 현재 성취되고 있습니다. 국제연맹, 유엔이 생겨 전 세계가 하나 되기가 너무 쉬워졌습니다. 이 유엔을 중심으로 전 세계를 통치하는 자가 나오는데 그 자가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읽는 자는 깨달으라. 다니엘서 구 장의 그 통치자, 적그리스도가 거룩한 곳, 예루살렘 성전에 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지어질 것이고 지금 유대인들이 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성전 안에 적그리스도가 삼 년 반의 언약을 깨고 들어가 자기가 직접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에서 이십일 절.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들로 도망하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들에 있는 사람은 자기 옷을 가지러 돌아가지 말라. 그날들에는 아이를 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 있으리라. 너희는 피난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대환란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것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없었으며 또 결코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으면 유대인들은 다 도망가야 합니다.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그런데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하나님이라 하며 형상을 만들어 경배하게 할 것이고 경배하지 않으면 목배임을 당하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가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이방인들의 충만함이 차기까지는 이스라엘의 일부가 완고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방인들의 죄의 충만함이 차면 주님이 오셔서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 마지막 대환란 시대는 노아의 날들, 롯의 날들과 같다고 하셨는데 이 두 날들의 특징이 뭡니까? 바로 죄악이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을 보면 타락한 천사들이 와서 사람의 딸들과 결합하고 롯의 때에는 동성연애자들의 죄가 창궐합니다. 주님은 죄가 충만해야 하나님으로서 심판하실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의인들이 많은데 어떻게 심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죄가 충만할 때 싹쓸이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동성연애 합법화, 마약의 합법화, 그 다음에 앞으로 총기 규제까지 통과가 되면 끝인 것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이 성경에 있는 그대로기 때문에 곧 인류의 마지막 심판이 올 때가 됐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빨리 교회 시대 때 은혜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무서운 대환란에 들어가야 합니다. 대환란 때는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지 않으면 사거나 팔지 못하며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는다면 저주받아 영원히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이미 기술로는 손이나 이마에 칩을 넣어 계산하는 건 다 준비가 되었고 타이밍만 남은 것입니다. 다니엘서에는 네 짐승이 나오는데 세 번째 짐승이 표범입니다. 흰색, 노란색, 검정색. 즉 백인, 황인, 흑인 세 인종이 모여서 사는 나라 미국입니다. 이 미국이 무너지면 다음에 마지막 넷째 짐승인 마지막 왕국, 적그리스도 왕국이 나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예언대로 이 세계는 바빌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이 순서대로 흘러왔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도구로 사용됐지만 그 저자는 성령 하나님이시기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순 없이 다 맞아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환란의 바로 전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은 대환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구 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노를 받도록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셨기 때문이라. 주님은 진노를 기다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노아가 홍수 전에 방주 안에 들어가서 살아남았듯이 구원받은 자는 대환란 전에 주님이 오셔서 휴거시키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에서 십팔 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하늘로부터 친히 내려오시리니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나서 살아남아 있는 우리도 공중에서 주와 만나기 위하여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영원히 주와 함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은 이천 년 전부터 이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미 구원받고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되고, 그리고 나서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부활되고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리니 영원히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구원받은 자들의 소망입니다. 주님이 빨리 오셔서 이 더러운 세상으로부터 구제해 주실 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구원받은 자들을 휴거시키시면 이 땅의 대환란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경적으로는 그때가 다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적이 없다면 대환란 전, 현재 교회 시대 은혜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으십시오. 어떤 행위나 체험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구원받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십 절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첫째, 당신이 죄인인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둘째, 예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셋째, 창조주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시오. 믿음은 인간의 자유의지로 믿는 것이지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옥에 가서 지옥을 보면 믿어지겠죠. 믿음은 선택입니다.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맞다 하고 믿으시면 됩니다. 구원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시고 오늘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영접하오니 지금 당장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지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는 다니지만 나는 왜 달라지지 않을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갖추어야 할 스무 가지 성품을 알려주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책이 교보문고 광화문점에 입고되었습니다. 이 책은 거듭난 성도들이 갖추어야 할 성경적 성품에 대한 강력한 설교들을 편집하여 책으로 엮은 것으로 이 책을 읽은 많은 성도들이 도전을 받고 변화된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프라인 구매는 전국의 오프라인 서점에서, 그리고 온라인 서점은 갓피플몰과 알라딘, 교보문고 등에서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 원거리 사역팀 이메일로 연락주시고 아래의 고정 댓글에 구매 바로가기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